제목은 은혜, 그 깊고 놀라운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또 은혜, 어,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우리를 어떻게 또 신뢰받는 사람으로 또 믿겨, 믿음, 믿, 믿음이 가득한 사람으로 만들고 그 다음 과정으로 모든 것을 위임받는 사람으로 만드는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그 배경, 또 학벌, 또 재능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신뢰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축복이다라는 내용으로 함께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그 위임받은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은혜의 두 번째 단계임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특별히 이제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듯이 진정한 은혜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겸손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두 가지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이제 도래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느냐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신뢰하시고 또 그 신뢰함의 바탕을 통해서 많은 것을 우리들에게 위임을 하시느냐라는 질문에 우리가 직면하게 됩니다. 단지 그것은 우리 한 사람 잘 되게 하려고, 또 우리 한 사람 성공하게 하려고, 우리 한 사람 칭찬받게 하려고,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만족하게 살라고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해보지, 해봄직합니다. 예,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목적이 그 가운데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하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저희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앞에부터 쭉 살펴보시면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그 과정이 나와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입니다. 뭐예요? 믿고 모든 것을 위임하기 시작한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진다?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돼요? 예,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복을 내리신다라고 연결이 됩니다. 과정이 명확하게 떨어져요. 예, 아무런 뭐 순서 없이 하나님께서 기분 내키는 대로 야, 너 이거 해, 이거 해. 예, 즉흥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믿고 모든 것을 위임한 그때부터 복이 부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이 담겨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보디발이 신앙이 좋아서. 그렇죠? <laughs> 아니죠? 예, 아닙니다. 그가 이방인이었죠, 그죠? 예. 그러면 보디발이 특별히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예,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침묵입니다. 아무 얘기 안 해요. 예, 착해서 그런 게 아니죠. 성경이 밝히는 유일하고도 분명한 이유는 뭐예요? 바로 누구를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요셉을 위하여. 어, 자기 이름을 불러주세요. 동환이를 위하여. 한번 해보세요. 나를 위하여. 예. 누구를 위하여? 어, 맞아요. 그거예요. 그게 핵심되는 진리가 되는 거예요. 자, 무슨 의미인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은요, 보디발이라는 사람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먼저 은혜 입은 요셉을 그 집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통로고 파이프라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수원지예요. <laughs> 하나님이 수원지라면 요셉은 그 생명수를 보디발 집까지 연결하는 뭐예요? 수도관이었다라는 거예요. 수도관 자체는 뭐를 만들지 못해요? 물을 만들지 못해요. 예? 그러나 그 수도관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메마른 보디발의 집이 옥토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은혜에 대한 위대한 하나의 원칙 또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요, 나 혼자 누리고 끝나는 개인적인 소장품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는 바로 뭘로 연결이 된다? 사명으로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속한 가정, 직장, 이 사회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은혜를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스펀지로 생각을 해요. 있는 <laughs> 온갖 것들을 다 어떻게 해요? 빨아들여요. 이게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스펀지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막 스펀지에 물이 스며들듯이 내 안에 은혜가 가득 차고 땡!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내 그 은혜를 나 혼자만 간직하려고 애를 쓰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스펀지가 물을 머금고 있기만 한다면 그 스펀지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썩어요. 썩어요. 안 썩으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빡! 여러분의 인생을 쥐어 짜버려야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강하게 얘기해서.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은혜가 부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 스펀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은혜는 어떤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냐면 분수, 예, 분수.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순간 뭐예요? 우리 안에서 막 어떻게 솟아나야 돼요. 그죠? 다른 이들에게 이렇게 흘러가게 해야 돼요. 분수에서 물을 뿜어내서 주변을 시원하게 만들고 또 이렇게 좀 수분도 좀 공급하고, 예. 그래서 은혜를 입은 사람은 자신이 복을 받는 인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는 인생. 이걸 성경에서 보통 뭐라고 얘기해요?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고 항상 우리에게 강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은혜의 최종 목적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복받은 사람으로 사는 것을 넘어서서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 흘러간 이 축복의 영향력은 보디발 집에서만 머물러 있지 않게 됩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요셉을 떠나지 않고 그를 통해서 그 감옥 가운데 그 은혜가, 그 복이 흘러넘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한번 볼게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한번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감옥에서도 요셉은 은혜의 통로가 되었다 기록되어 있죠. 그죠? 그가 가는 곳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절망이 희망으로. 그가 가는 곳마다 뭐예요? 혼돈이 질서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칠 년의 대흉년 속에서 애굽 온 땅과 그 주변의 모든 족속들을 굶주림에서 구원하는 온 세계를 향한 거대한 복의 통로가 누가 되는 거예요? 요셉이 되게 됩니다. 잘 생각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냐면 한 사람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한 가정을 살리고 한 나라를 살리고 온 세계를 살리는 놀라운 역사로 확장되는 것을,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라는 것의 영향력입니다. 성경은 이런 위대한 복의 통로들을 수없이 증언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대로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고 끝났더라가 아니에요. 온 민족의 축복의 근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건져내는 위대한 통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통로가 되어가지고 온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고 복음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한 사람의 은혜를 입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움직이시고 오늘날도 이 역사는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미국의 토크쇼 여왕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라는 사람이죠. 그녀가 이제 인종차별이 극심해서 미시시피에서 가난한 미혼모의 딸로 태어나가지고 끔찍한 학대와 폭력 속에서 자랐던 사람입니다. 열네 살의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았지만 그 아이가 곧 죽게 되고 그녀의 인생은 그야말로 상처와 절망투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또 은혜를 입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훗날 자신의 삶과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보다 더 사명에 대한 정의를 명확하게 너무나 우리가 훌륭하게 한 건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남보다 더 많이 가졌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그것을 나누어야 할 사명이다. 남보다 더 큰 아픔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다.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을 도울 수 있기 때문이다. 남보다 더 설레는 꿈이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사명이다. 그 꿈으로 다른 이들을 이끌어야 할 사명이다. 남보다 더 큰 부담감이 있다면 그것 역시 사명이다. 그 부담감을 감당하여 책임을 다해야 할 사명이다. 저는 이것처럼 위대한 고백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읽어보지도 못했어요. 내가 가진 것, 내가 겪은 아픔, 내가 꾸는 꿈, 이 모든 것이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사명이다라는 고백, 우리도 이렇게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는요, 이 사명을 깨달았을 때 그 수많은 절망 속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 가운데 한 명으로 그렇게 뽑히게 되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은 은혜의 통로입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은 축복의 근원입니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우리의 주위를 둘러봐야 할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또 섬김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바로 그 사람, 그 공동체에 있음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에게 시작된 은혜가 가정을 넘어서 직장을 넘어서 교회를 넘어서 온 세상을 향해 흘러가는 그런 기적의 통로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주의를 해서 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고 어쩌면 이게 좀 두려운 하나의 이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은혜 입은 사람, 그러니까 즉 축복의 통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세상의 운명이 축복과 저주로 갈린다는 것. 이게 우리가 오늘 또 주의해야 될 하나의, 하나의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을 좀 생각해 볼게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복의 통로가 누구였죠? 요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의 통로인 요셉을 어떻게 대했냐면 그를 시기하고 미워했어요. 결국 시기하고 미워했던 그 결과는 뭐냐면 노예로 팔아 넘겨버렸습니다. 어떤 일을 저지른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부어지는 그 은혜의 통로를 누가 막아버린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끊어버린 거예요. 예, 이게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어떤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가나안 땅에는 끔찍한 흉년이라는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자기들이 내쫓았던 바로 그 복의 통로 요셉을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식량을 구걸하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을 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요셉의 형제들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세요. 십이 장에 선포하신 약속의 원리가 이렇게 적용을 똑같이 하게 됩니다. 십이 장 이 절하고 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얘기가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을 될지라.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예, 축복의 통로를 스스로 끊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어느 때도 들어가 있어요. 아브라함에게도 주어지는 약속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은혜 입은 사람을 가까이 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함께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 입은 사람을 시기하고 헐뜯고 내쫓는 공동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저주를 자초하는 거예요. 이건 어찌 보면 무서운 이면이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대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는 성도들 참 열심히 자원함으로 기쁘게, 예, 여러분 눈에 분명히 그렇게 보이십니다. 응원해 주세요. 그게 맞아요. 애쓰고 땀 흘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어요. 예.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분들의 섬김과 헌신을 어떻게 해야 돼요?
대답을 못 하시네. 격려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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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스스로 여러분들을, 우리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축복이 아닌 저주의 자리로 그 입을 내뱉는 순간 만들어가는 거예요. 무서운 이면이다라는 거예요. 야, 나도 저분처럼 은혜 받아야지. 어쩌면 저렇게 땀 흘리면서 저렇게 막 할까? 그죠? 나도 은혜 받아야지. 그런 사모함이 있을 때 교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 부흥하는 거예요. 그 교회는 뭐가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넘쳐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끊을 수도 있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공동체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은혜 입은 사람을 시기하고 험담하고 그 하는 사역들을 가로막으려 할 때 그 공동체는 영적인 가뭄에 시달린다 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고 맡길 때 그 민족은 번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가 요셉에게 모든 것을 다 위임하잖아요. 그런데 그 칠 년 대기근 가운데 다른 나라와 민족은 다 굶어 죽게 되어 있는데 그 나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나라는 전혀 어려움이 없이 하나님의 복의 통로를 통해서 그 나라 가운데 복이 넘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의 통로들을 핍박할 때 그 나라는 쇠락의 길을 걷게 된다라는 것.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역사적 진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여러분들 개인적인 축복으로 절대 안 끝나요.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대한 요소가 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은혜 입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그들을 통해 흘러나온 하나님의 복을 겸손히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를 통해 복이 흘러나가기를 소원하면서 기쁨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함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찌됐건 요셉이라는 사람은 위대한 복의 통로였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성경에서 그렇게 되냐면 아브라함도 복의 통로, 모세도 복의 통로, 다윗도 모두 다 복의 통로였어요. 그러나 그들은 모두 다 한정 지어진 한계가 있는 불완전한 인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모두 장차 오실 완전하고 영원한 복의 통로인 그 분에 비하면 그림자에 불과했다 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잠시 복을 흘려보냈지만 그들 또한 죄의 한계로부터 자유롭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복의 실체가 누구일까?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마지막 구절에 뭐가 충만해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야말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완전한 복의 통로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불완전한 통로가 누구예요? 요셉이죠. 근데 불완전한 통로인 요셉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맡겼던 보디발의 집도 요셉을 위하여 무엇을 받았어요? 넘치는 복을 받았어요. 근데 요셉은 불완전한 사람이잖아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은혜가 충만하신 완전한 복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가정과 나의 사업과 나의 자녀와 나의 모든 미래를 그분의 손에 온전히 위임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예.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아니죠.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아니, 여러분이 좀 불완전해도 괜찮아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놀라운 복을 부어주실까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예, 먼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은혜를 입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신뢰를 받고 위임받고 주님의 마음을 기쁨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이 서 있는 모든 곳을 복되게 하는 살아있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